친구들 안녕.
넌 누군데 친구들 안녕하는 거야?
어, 아, 에, 어, 어, 하,
누군데?
음, 친구들,
그러니까 친구들 안녕했던 사람은 누구야?
음, 나, 나,
나가 누군데?
귀여워.
몇 살이야? 네 살이야?
음,
하울이 생일 지났어, 안 지났어? 하울이 생일 파티 했지?
음,
그럼 지났네?
어, 아, 우, 에, 후,
뭐라고?
어, 우, 에, 후, 음,
모르겠다고? 음.
아, 아, 우, 어, 후, 투, 아, 후,
하울이 누가 제일 보고 싶어?
음, 아빠,
또,
음, 하투, 어, 시, 음, 어, 음, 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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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또, 또. 미미? 은혜 이모 안 보고 싶어?
포, 이, 이, 초, 음, 음, 포, 시, 포,
보고 싶어? 음, 할머니는? 할머니 보고 싶어?
음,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해줘. 여기다가 할머니
해, 어, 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하울이가
하우이가 많이 하하해요.
많이 사랑해요. 응? 하, 할머니
하, 어, 이,
저 가면
다, 가염,
아니다. 저 오면
정, 고염, 하시응, 꽃이 많이 했어요.
맛있는 음식 많이 해줘요. 할머니,
해, 어, 이,
할아버지,
하, 어, 어, 지,
건강하세요.
건강해요.
화이팅!
띵!
<laughs> 사랑해요.
해요.
뿅!
뿅.
안녕.
안녕.
배꼽손하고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